슬기로운 탁구생활 13편. 이런대회도 있구나. 일요일 아침을 먹고 TV를 보며 가족과 휴일을 즐기고 있었다. 여보세요? 봉우영에게 전화가 왔다. 지금 시간 되니? 네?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한양탁구장에서 2인 단체전이 있어 신청을 했는데 어제 연습하다 길준이가 발목을 삐끗해서 병진이가 파트너가 없어서 참가비 내고 게임을 못할 것 같아서 회비는 이미 냈으니 시간 되면 한 게임 하고 오라고. 몇 시까지 어디로 가야 하는데요? 10시까지 화곡동에 있는 한양탁구장으로 오면 되거든? 지금 씻고 가면 정각 10시가 될 것 같은데요. 주차장은 있어요? 주차장은 좁은데 다 탁구 치러 온 사람들이니까 전화번호 적어놓고 이중주차하고 오면 돼. 네, 최대한 빨리 갈게요. 주소 찍어주세요. 전화를 끊기가 무섭게 씻고 집을 챙겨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대로 향했다. 다행히 일요일 오전이라 길이 막히지 않았고 시간 내에 도착해서 탁구장에 들어갔다. 금요일 엣지 탁구장에서 리그전 하는 회원들이 많이 보였다. 다들 소속 탁구장뿐만 아니라 여러 탁구장을 돌며 리그전을 한다는 것이었다. 2인 단체전은 뭔가요? 두 명이 한 팀이 되어 리그를 하는 거야. 엣지 탁구장에서 롱뽕으로 나를 가지고 놀던 개한 누님이 이야기를 한다. 네, 제가 실력이 될지 모르겠어요. 병진 씨에게 민폐가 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와준 것만 해도 병진이는 고마워할 거야. 정우 씨, 반가워요. 저 박병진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한정우입니다. 너희 둘이 동갑이니 오늘 동갑내기 일 한번 내라. 봉우 형이 서로의 어색함을 없애주려고 얘기한다. 개인전 1승 1패가 되면 복식으로 승패를 가릴 거야. 어서 우리 팀과 손발 맞춰봐. 오늘 우승 상품은 러버래요. 오늘 우승 상품은 러버래요. 병진 씨가 나에게 동기부여를 한다. 저희가 우승을 할 수 있겠어요? 제가 파트너라 병진 씨한테 좀 미안하네요. 재밌게 치면 되는 거죠. 서로를 위로하며 게임을 준비하고 있었다. 갑자기 대타로 참석하는 리그전에서 러버를 걸고 하는 2인 단체전은 역시 만만치 않았다. 5개 팀이 한 조가 되어 6개 조로 나누어 풀리그 후 토너먼트를 하는 방식이었다. 우연일까 실력일까 부수 6부로 리그전을 출전했고 병진이와 나는 서로 단식을 커버해주며 복식으로 만회하고 나름 선전하며 조 2위로 토너먼트를 맞이했다. 잘하시네요.
병진이가 엣지 탁구장에서 보여준 실력 이상이라는 듯 파트너가 된 것에 만족스러워하며 칭찬을 한다. 어쩌다 오늘 잘 되는 거예요. 핸디는 받았지만 3부와의 게임도 이길 정도로 잘 되는 날이었다. 3부 저번에 루프 드라이를 무지막지하게 때리시네요. 저를 얕보고 루프로 띄워주시는 것 같아서 스매싱을 했더니 저하고 박자가 딱 맞더라고요. 정호야, 3부를 이겼어? 봉우 형이 게임을 마치고 달려와 묻는다. 저 팀이 1위 확정이라 승패와 상관없이 봐주신 것 같아요. 말은 이렇게 하고 있었지만 시원한 스매싱에 스스로 만족하는 게임이었다. 자, 토너먼트 시작합니다. 대진표 확인하시고 배정된 탁으로 가서 게임 해주세요. 상대는 5조 4위 팀으로 정해졌다. 조 4위 팀이면 해볼만 하겠다고 생각하고 상대의 라켓을 살폈다. 5도 싸움이 남았고 내가 취약한 핌플러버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다. 아불싸 롱 핌플이 한 명 있었다. 5도 싸움에서 나의 상대가 되지 않기를 바래야 했다. 그러나 행운은 여기까지였다. 롱핌플 여자분과 상대를 하게 되었다. 롱핌플을 이기기에는 아직 실력과 구력 모두 부족했다. 잘했어요. 병진씨가 칭찬을 하며 자신의 경기를 준비를 한다. 미안해요. 아직 뽕을 넘기에는 실력이 안 되네요. 내가 지면 파트너에게 미안하고 파트너가 지면 잘했다고 칭찬해주는 단체전이란 이런 거였다. 수고했어요. 병진씨가 이겼다. 복식 결승전을 하게 되었다. 이건 커트 짧게고 이건 길게. 병진씨가 사인에 대해 얘기를 한다. 동네 탁구 시절 복식을 쳐보았지만 오늘 복식의 첫 발을 내딛는 날이 되었다. 파트너에게 서브의 구질, 리시브의 구질을 알려주며 게임을 한다는 것을 처음 알았다. 게임은 예상대로 핌플 구질의 상대에 나의 리시브가 뜨고 걸리고. 미안해요. 핌플 연습을 좀 해야겠어요. 기아누님과 게임하면서 저도 늘었어요. 탁구장 리그전에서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귀한 누님은 탁구장 리그전에서 많이 우승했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나갈걸요. 리그전이 그렇게 많아요? 리그전도 있고 양천구, 강서구, 서대문구, 은평구 구별대회도 많아요. 정우, 너도 많은 대회 나가면 실력이 늘 거야. 동우 형이 어느새 탈락한 우리의 대화를 듣다가 조언을 해준다. 네, 시간 되면 나가봐야겠어요. 대회가 2인 단체전이 많아서 다들 파트너가 있어. 정우도 파트너 한 명 만들어 놔야겠다. 실력이 없어 나랑은 아무도 파트너 안 하려 하겠는데요. 오늘 병진씨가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하, 잘하는데요 뭐. 오늘 수고하셨어요. 저 먼저 들어갈게요. 선배 경기 안 보고 가려고? 죄송해요. 저희 탁구장 가서 회원들과 또 치려고요. 우승 기원합니다. 그렇게 뜻하지 않은 리그전을 참가하고 많은 걸 배우고 느끼고 홈구장으로 향했다. 안녕하세요.
한총무 어서와 인사해. 오늘부터 신입회원으로 운동 같이 하실 분이야. 안녕하세요. 총무 한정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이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정초롱입니다. 신입 2명이 들어왔다. 반갑습니다. 탁구 처음이세요? 저희들은 같은 직장 다니는데 회사에서 점심시간에 잠시 치는 정도예요. 재성이 형님은 59세이시고 초롱씨는 정호씨와 동갑인 것 같은데? 회장이신 명철이 형이 서열 정리를 해 놓으셨다. 네, 재성이 형님 잘 부탁합니다. 초롱씨 자주 나와요. 한 게임씩 하고 재성이 형님과 홍철씨와 시원한 맥주 한잔 하자. 명철이 회원이 신입 회원 관리에 들어가신다. 회원들과 맥주 한잔 하며 떠드는 수다는 서로를 알게 되며 앞으로의 인연을 약속하는 시간으로 소중한 시간임에 틀림없다. 전지적 구독 시점, 포기하는 신입회원 업계 관리를 위한 방법이 있을까요? 14편 탁구를 언제쯤 알게 될까요? 5월 13일 금요일 18시에 찾아옵니다. 5분밖에 안 했어요.